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요즘 봄나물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이거는 뭐냐면요, 가죽나물이에요. 나무에 달린, 가죽나무에 달린 그 잎사귀들. 요 봄에만 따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가죽나물이에요. 이걸 따서 저희는 쌈도 싸 먹고 또 부침개도 해 먹고 이러거든요. 근데 이거를 오래도록 두고 먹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또 장아찌를 담아요. 장아찌를 담아 놓으면 1년 내내 먹을 수 있어요. 변질 없고 맛있고 밑반찬으로 아주 훌륭하답니다. 이 가죽나물 장아찌는 아주 고급 반찬에 속하거든요. 좀 귀한 나물이에요, 다른 나물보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오늘 장아찌를 담으려고 합니다. 두릅이나 뭐 취나물, 엄나물, 잎사귀 이런 거는요 삶아서 먹어야 돼요. 그런 거는 생걸로 먹으면 좀 독이 있어서. 근데 이 가죽나물은 삶지 않고 생걸로 먹을 수 있답니다. 생잎사귀로 쌈을 싸 먹어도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생잎을 소금에 절여놨다가 꾸덕꾸덕 말려서 이렇게 장아찌를 담아 놓으면 아주 맛있어요. 진짜 고급 반찬으로 들어갑니다. 자, 어떻게 만드는지 저랑 같이 오늘 만들어 봅시다. 가죽나물을 이제 깨끗이 다듬어 갖고 흐르는 물에다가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요즘요 황사먼지가 많아서 또 꽃가루도 많이 날리고 해서 좀 깨끗하게 씻어야 돼요. 이렇게 씻어서 건져놨고요. 이제 이걸 어떻게 하냐면 소금물에다가 절일 거예요. 소금에 절여서 이제 장아찌 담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죽나물을 이렇게 담고요. 소금을 한 줌 쥐고 이렇게 살살살 뿌려줍니다. 너무 많이 뿌리지 말고요. 이렇게 살살살 뿌려놓고 또 나물 한 켜 넣어주고요. 또 나물 한 켜 넣고 또 소금 또 한 줌 쥐고 이렇게 또 살살살 뿌려주고요. 그리고 또 나물 한 켜 넣어주고, 요 나물 아시죠? 요 가죽나물입니다. 가죽나물 요거는요 생걸로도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절여서 장아찌를 담을 수 있어요. 다른 거 두릅이나 엄나무 이런 거는 삶아서 해야 돼요. 오가피 이런 거는 삶아서 해야 되고, 이 가죽나무만큼은 이거를 생걸로 쌈도 싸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생걸로 이렇게 절여서 나중에 고추장 양념해 갖고 담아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소금에 절여놨다가 숨이 좀 죽으면 건질게요. 소금에 절여놓은 이제 가죽나물을요, 이렇게 1시간 동안 절였거든요. 1시간 동안 절였으면 요걸 이제 소금에 건질게요. 헹구진 않아도 돼요. 아직 살짝 죽었기 때문에 이대로 위에 거부터 차례로 이렇게 밑에다 놓고요. 밑에 거를 또 위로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소쿠리에다 뒤집어 놓으면요, 이게 소쿠리 안에서 물이 빠지면서 또 덜 죽은 거는 좀 죽어지거든요. 그렇게 이렇게 소쿠리에 건져서 하룻밤 정도 놔두세요. 하룻밤 정도 놔두면 소금물이 빠지면서 이렇게 줄기 부분 이런 데는 아직 덜 죽었거든요. 그 놔두면 이제 이런 게 좀 죽어요. 그래서 하룻밤 재워갖고 내일은 이제 채반에다 널어서 좀 꾸덕꾸덕 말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1시간 정도 절여줬으면 뒤집으면서 또 소쿠리에다 이렇게 건져 놓으세요. 소금에 절였던 가죽나물을 이제 밤새도록 소쿠리에 받쳐서 물을 뺐어요. 물을 뺐더니 많이 꼬들꼬들해졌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걸 또 채반에다 널어서 이렇게 말려주세요. 너무 바싹 말리진 말고 약간 꾸덕꾸덕해질 정도로 한 이틀 정도 그늘에서, 햇빛에 내놓지 말고요. 그늘에서 좀 꾸덕꾸덕하게 말려주세요. 그래야 얘가 장아찌를 담아 놓으면 꼬들꼬들한 게 맛있어요. 덜 말리면은 물기가 나와가지고 곰팡이가 생길 수가 있고요. 또 너무 많이 말리면 질겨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바싹 말리지는 말고 그냥 꾸덕꾸덕할 정도로 이렇게 입에다 한 주거지 씹어봐서 꼬들꼬들한 느낌이 날 때, 고를 때 이제 걷어서 양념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두 채반을 널어놨거든요. 오늘 하루 말려보고 덜 말랐으면 내일 하루 더 말릴게요. 저 소금에 절였던 이 가죽나물을 이제 말렸어요. 꺼덕꺼덕. 너무 많이 바싹 말리면 안 되고 이렇게 꺼덕꺼덕 하도록 만져보면 약간 꼽꼽해요. 이렇게 꺼덕꺼덕 말려가지고 제가 그냥 이렇게 부위별로 크기별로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 요거는 제일 큰 거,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다음 큰 거, 이렇게 그냥 제가 이렇게 차곡차곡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요거는 이제 부스러기들 이렇게 따로 분리를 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나물은 준비가 되었고요. 이틀을 말렸습니다. 다용도실에서. 햇빛에 나가면 안 좋아요. 그늘에서, 다용도실에서 그냥 그늘에서 이렇게 이틀을 말렸습니다. 알맞은 상태로 아주 잘 말랐어요. 자, 나물이 준비됐으니까 내놓고 이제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양념은 고추장에다가 간장을 좀 넣어줍니다. 자, 간장을 좀 적당히 진간장 좀 넣어주고요. 그리고 매실액기스도 좀 넣습니다. 매실액기스도 좀 넣어주고요. 그리고 물엿이 좀 들어가야 돼요. 물엿이나 올리고당이나 그 같은 거니까 둘 중에 한 가지만 넣어주면 됩니다. 좀 쫀득쫀득해야 맛있거든요. 그리고 마늘은 한 2스푼 정도 됩니다. 마늘 좀 넣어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세요. 고추장이 들어갔지만 또 고춧가루도 좀 들어가는 것이 좋아요. 고춧가루 한 2스푼 정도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골고루 섞어줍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밑반찬을 봄에 나오는 나물로, 봄나물을 1년 내내 두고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장아찌를 담아 놓으면 1년 내내 먹을 수 있고, 또 이렇게 밑반찬이 있으면은요, 밥상 차리기가 참 좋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밑반찬 몇 가지만 해놓으면 국만 끓이면 한 끼 밥 먹을 수 있고, 갑자기 손님이 온다 해도 장아찌 종류가 있으면 밥상 차리면은 또 근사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장아찌를 좀 담아놓고 드셔보세요. 제가 오늘 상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간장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
왜냐면요, 고춧가루가 들어갔기 때문에 고춧가루는 말라서 가가 수분을 흡수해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양념이 너무 뻑뻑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간장을 조금 더 넣습니다. 자, 이렇게 양념이 준비됐고요. 또 통깨도 좀 넣어줍니다. <clears throat> 양념 만들기도 쉬워요. 좀 넉넉하게 만들어 놓고 장아찌 담고 남으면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양념 갖고 다른 장아찌를 담아도 되고요. 또 나물 무칠 때 이 고추장 양념으로 나물을 무쳐도 맛있어요. 자, 이렇게 양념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 정식으로 담아 볼게요. 자, 이제 장아찌를 담을게요. 이렇게 양념을 발라줍니다. 그냥 슥슥슥슥 발라주면 돼요. 골고루 묻혀지도록. 아, 맛있게 생겼다. <clears throat> 보기만 해도 침 넘어가네요. 밥 한 숟가락이 생각이 납니다. 밥 한 숟가락에서 이거 착 걸쳐 먹으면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좀 작은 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슥슥슥슥 발라주면 돼요. 슥슥슥슥 발라서 골고루 갈 수 있게. 양념이 조금 넉넉하게 발라놔야 맛이 있습니다. 이렇게 담아 놓으면요, 고추장 맛과 그 가죽나물의 특이한 그 향이 있잖아요. 그 향이 어울려서 아주 맛이 좋아요. 제가 양념을 좀 넉넉하게 했더니 양념이 좀 남았어요. 왜냐면 남겨놨다가 다른 곳에 좀 쓰려고요. 너무 딱 맞게 맞추기 힘드니까 이렇게 넉넉하게 만들 때 넉넉하게 만들어서 여러 곳에 이용하면 돼요. 아주 건조가 딱 맞게 됐어요. 너무 건조가 덜 돼도 물이 나오고 또 곰팡이도 피거든요. 그러니까 딱 맞게 고들고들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가죽나물 장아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담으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담아보세요. 제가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아주 맛있게 잘 담아졌습니다. 감사합니다.